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천사 찬양대 대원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기도하시다가 주님의 인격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신명기 십사 장입니다. 신명기 십사 장 말씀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지켜야 할 율법들 가운데에 신앙생활 관련 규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첫 번째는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라고 말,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이니. 이처럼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자녀로 불리고 있다는, 있다는 것은 놀라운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피조물 아닙니까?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조물 아닙니까? 그런데 피조물에 불과한 존재가 창조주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니 이것이 얼마나 놀랍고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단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요 하나님을 신앙하는 사람들이라는 이유만으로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뭔가 특별히 잘해가지고 하나님께 어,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나의 자녀야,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뭔가 우리가 열심히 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뭔가 잘해가지고 어, 하나님께 자녀라고 칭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그, 믿는 그 믿음, 그 신앙의 고백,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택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신앙하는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는 인종이, 인종이나 피부 색깔이나 어, 피부 색깔의 구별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남녀의 구별도 없고 빈부라든지 귀천이라든지 그런 구별도 없습니다. 건강한 자와 병든 자의 구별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믿기만 하면, 예수님을 구주로 믿기만 하면 그가 어느 지역 어느 민족 공동체에 속해도 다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어, 이 말씀은 외우면 좋습니다. 예, 암송구절입니다. 우리 신학대학원 들어갈 때 암송구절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암송, 하나님 말씀을 자꾸 암송하면 이 말씀이 자꾸 기도할 때 생각나고요. 또 기도할 때 생각나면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 능력이 나타나고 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나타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얼마나 얼마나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말씀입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는 자신의 신분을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자녀된 도리에 충실하도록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과거의 세상적인 모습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때에는 우리가 세상을 쫓아 따랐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매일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자녀들은 그 부모를 닮게 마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마땅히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야 되고 하나님의 인격을 닮아가야 되고 하나님의 생활 방식을 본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입증할 수 있는 방법은 이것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인격과 하나님의 생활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실 두 번째 말씀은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소유이기에 안전과 형통을, 안전과 형통은 보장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소유이, 소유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의 안전도 보장해 주시고 형통의 축복도 보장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어떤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어려운 형편 가운데 있을지라도, 어떤 부분 가운데 막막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의 소유이기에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우리의 안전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축복의 문을 열어주셔서 형통의 축복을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 삼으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영적 이스라엘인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니지만 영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죠. 영적 이스라엘인 우리 성도들도 다 하나님의 소유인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아멘. 또 하반절 읽어볼까요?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것도 우리 신학대학원 암송 구절입니다. 외우십시다. 예. 특별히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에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라는 사실은 우리의 안전과 형통이 보장되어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멘. 사람들은 자신의 소유를 안전하게 지키고자 여러 가지 방법들을 동원합니다. 현관이나 창문 등에 보면 자물쇠를 이중으로 하기도 하고요. 또 단단하게도 하게, 단단하게 자물쇠를 만들기도 하죠. 모두가 자신의 소유를 지키고자 하는 노력 아닙니까? 또 어떻습니까? 신변의 위협을 느끼는 사람들은 안전을 위해서 경호원을 고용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처럼 자기 소유나 몸을 보호하기 위해 노력하는 이상으로 하나님은 자기의 소유에 대해 철저하게 철저하게 보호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아무에게도 자기 소유를 빼앗기지 않으시며 아무도 넘보지 못하도록 지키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말씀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멘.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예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하나님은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하나님 손에서 빼앗을 수 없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걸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바울은 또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이 말씀도 신학대학원 입학 암송 구절입니다. 외우십시다. 능력이 됩니다. 기도할 때 자꾸 생각나거든요. 그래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의 세계로 자꾸 들어가면, 기도의 깊이로 자꾸 들어가면 우리 기도를 방해하려고 하는 어둠의 세력이 자꾸 틈을 타요. 그럴 때 말씀이 막 생각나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 그 불안하고 어둠의 영들이 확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신 분들은 체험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라는 사실로 인하여 안전한 인생길을 갈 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아무런 위협도 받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대적 마귀는 항상 우리를 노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넘어뜨리기 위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우는 사자는 더 큰 것으로 와서 넘어뜨리기 위해서 큰 곳으로 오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이 성숙되어지고 한 계단 한 계단 더 올라가면 그만큼 큰 마귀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옵니다. 그럴 때 암송 구절이 힘이 되는 거예요. 능력이 되는 거예요. 아버지 하면서 기도하면서 물리치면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 그러면은 예, 불안하고 기도를 방해하고 기도에 집중하려고 하는데 자꾸 딴 생각이 나고 집에 가스레인지를 끄고 왔나 안 끄고 왔나 막 생각이 나고 막 그렇다는 말이죠. 근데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이 불안한 마음들이 싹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를 시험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어, 어둠의 영들이 자꾸 우리를 노리고 있다라는 것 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쏟아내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또 기도를 많이 하고 전도를 많이 하고 신앙생활 하는데 더 열심을 내면 그만큼 우리를 못하기 위해서 자꾸 사단이 틈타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지난주에도 제가 특별 새벽 기도회 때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뭔가 마음에 찔림이 있고 마음에 불편함이 있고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인간적인 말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자꾸 찔림이 있으면 우리는 믿음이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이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불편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 아, 내 신앙이 자라고 있구나. 내 믿음이 자라고 있구나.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지극히 정상적으로 내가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고 있구나. 믿음이 자라지 않고 어린아이 같은 신앙은요, 아무리 귀한 말씀을 들어도 찔림이 없습니다. 무감각, 감각이 없는 거예요. 근데 자꾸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내 마음에 어떤 찔림이 있고 또 내 마음에 회개가 되고 또 마음에 울림이 있으면 신앙이 자꾸 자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은혜도 자꾸 말씀을 들을 때마다 힘이 생기고 능력이 생기고 네, 자꾸 기쁨이 생기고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면서 이 마귀는 삼킬 자를 지금 이 순간에도 찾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어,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조금도 어, 조금은 흔들릴 수 있지만 끄떡없습니다. 끄떡없습니다. 조금은 흔들릴 수는 있어요. 인간이기에 흔들릴 수는 있지만 끄떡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대로 절대로 우리를 빼앗기지 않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전능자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다 붙들고 있는 거예요. 붙들고 있습니다. 마귀가 아무리 능력이 많고 강하다 할지라도 마귀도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 아래 이 마귀도 있는 거예요. 마귀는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결코 하나님의 소유된 성도들에게 손을 댈 수가 없다라는 것, 가슴에 새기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소유된 우리는 안전함과 형통이 보장되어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제 어떤 한 상황에서도 신앙을 지키며 담대함을 잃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소유이기에 안전과 형통은 보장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오늘도 우리 마음에, 우리 심령에 담으심으로 말미암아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의 소유라고, 또 하나님의 소유된 우리 하나님의 자녀는 끄떡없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안전도 안전도 지켜주시고 앞길의 형통의 축복도 나려 주신다라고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이 말씀을 우리의 심령에 담아 오늘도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